박정희 대통령 주재로 수출진흥 확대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회의에서 이낙선 상공부 장관은 지금까지의 수출 실적과 전망을 품목별로 설명하고 연말까지 수출 목표 10억 달러보다 480만 달러나 더 초과 달성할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박 대통령은 외국인의 기술 원조로 짓는 기술학교나 공장 건설에 대해 관계장관이 더 많은 관심을 갖고 하나라도 더 좋은 상품을 만들도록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제2회 대한민국 문화예술상 수상자 일행이 청와대로 박정희 대통령을 예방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문화예술계에 끼친 이들의 공로를 높이 치하하면서 환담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열렸던 제19회 국제기능경기대회에서 종합전적 2위를 차지해 기능한국의 인상을 과시하고 돌아온 선수들 일행이 박 대통령에게 귀국 인사를 드렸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은 금메달 수상자 4명에게 석탑훈장을, 은메달 수상자 4명과 동메달 수상자 5명에게는 산업포장을 수여하고 선수들 전원에게는 금일봉씩을 주어 국위를 선양하고 돌아온 자랑스러운 손들을 격려했습니다. 한편 대통령 부인 육영수 여사는 아시아 여자농구 선수권 대회에서 준우승을 하고 돌아온 선수단을 청와대로 불러 위로했습니다.